예, 지금 오늘 아침 일출 순간에 지금 찍고 있고요. 막 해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해가. 오늘 날씨가 아주 장관이, 오늘도 장관이네 보니까. 저쪽 배도 보이고, 해가 뜨고 있어요. 해가 뜨고 있습니다. 상당히 순식간에 올라와요, 해는. 방금 전에 사진 찍고 있을 때 분명히 없었는데 순식간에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순식간에 지금 절반 올라왔네 벌써. 보이시죠? 여기 지금 여기는 밑에 이제 오공이 있어요. 오공이랑 같이 지금 일출 보고 있습니다. 어우, 오늘 진짜 또렷하게 잘 보입니다. 해가 너무 예쁘네요. 너무 예뻐. 앞에 배들도 보이고 장관입니다. 장관 정말로. 오늘도 하늘도 장난 아니에요. 하늘도 끝내줘요. 하늘도 구름이 아주 예쁘게 껴가지고 일출의 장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일출. 이게 방 안에서 찍고 있다는 거. <laughs> 방 안에서. 밖이 춥습니다. 어제 새벽에 아니라 밤에 나가봤는데 낚시하러 너무 추워요. 밖에. 사진 좀 찍어야겠네요. 이거 멋있네요. 어우. 야, 오메가 오늘 찍는 거 아닙니까? 오메가? 그래도 오메가 찍겠는데 잘못하다가. 어우. 옆으로 돌려서도 한 방 찍고. 멋집니다. 아주 일출 멋져요. 사진 찍는다고 지금 오메가 이제 지금 보이는데요. 오메가. 오, 오메가 오늘 보이네요. 오늘 오메가. 이거는 진짜 3대가 덕을 쌓여 볼 수 있다는 그 모습인데, 오메가는. 야, 제가 덕을 쌓았나 봅니다. 3대가. 오메가 장면입니다. 오메가 장면. 이야. 우와. 저도 한 번도 오메가를 못 봤어요. 오메가를 못 봤을 거예요, 아마도. 저 오메가라고 이제 아마 일출 오메가를, 야, 진짜 감동스럽네요. 감동스러워. 여기는 강동중앙공원 앞이고, 저는 지금 오피스텔에서 창문을 바라보면서 지금, 오메가가 없어졌고요. 지금 오메가가 없어졌고 완전히 이제 떴습니다. 물 위로 올라왔고요.
멋있네요. 진짜 멋있어. 일출은 언제 봐도 멋있습니다. 감동스러워요. 예, 오늘 여기까지 일출 장면 기록에 남겼습니다. 여기는 강동 산하동이었습니다. 북구, 울산시 북구 산하동 더폼 오피스텔 앞에서 찍었습니다. 아, 더폼 오피스텔 안에서 찍었습니다.